예, 기도하시겠습니다. 생명의 뿌리이신 하나님, 여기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. 우리 교회의 내일이 있습니다. 우리나라와 민족의 미래 주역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 나라의 동량으로 자라날 희망들이 있습니다. 저희가 교회와 각 가정에서 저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간절히 기도하오니 이 시간 친히 오셔서 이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에게 복 내려 주시옵소서. 평생 육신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마음과 정신이 주님의 은총과 평화 속에 머물게 하시며 언제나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는 가운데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몸이 자라고 품성도 자라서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하나님께 인정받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신 소질과 능력을 잘 개발해서 자기에게 딱 맞는 즐거운 일을 신나게 하면서 보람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앞으로 살아가면서 인생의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하나님 친히 보호해 주시고 넘어질 때마다 일으켜 세워주시고 언제나 빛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의 부모님들께도 지혜와 능력을 주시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탁받아 양육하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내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키울 수 있도록 하시며 혹시라도 부족함이 있으면 그 부족함을 끊임없이 하나님 채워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우리 어린이와 청소년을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예, 우리 다시 한번 축하.